직접 올라가셔가지고 밟아보셔야 되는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런 우직우직 소리 나죠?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이런 소리가 났다는 건 이미 도막이 바닥하고 들떠 있다는 거예요. 집문제 해결사 이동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누수나 방수 문제로 곰팡이가 났을 때 그 모양이나 상황 색깔을 보고 판별하는 법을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마침 어떤 현장에 왔는데 그거와 동일한 상황이 있어서 좀 더 현장감 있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갈색띠라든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당연히 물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죠. 그렇다고 하면 이 색깔이 왜 이렇게 나오느냐면 콘크리트층을 통과했기 때문에 녹물하고요, 이 나무에서 있었던 게 불어서 진액이 같이 나와서 이런 갈색과 약간 연붉은 색깔, 이런 색깔 형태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좀 더 심각한 건 이미 곰팡이 포자가 뚫고 나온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곰팡이가 명확하게 아예 생겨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이 위쪽에 합판 내부에는 곰팡이가 더 크게 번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해서 그 정도까지 문제가 생겼는지 이제 옥상에 한번 올라가서 볼 겁니다. 올라가 보실까요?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방 위치가 여기쯤 됩니다. 자, 이 부분일 것 같은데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 딱 봐도 들떠 있죠? 당연히 이런 사이로 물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희 에이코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해드리냐면요, 우선 이런 경우에는 천장에 보이는 부분을 먼저 좀 따냅니다. 그래야 습기가 건조될 수 있는 구멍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곰팡이나 그런 부분이 포자가 퍼질 수 있기 때문에 곰팡이 처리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나서 옥상에 이제 올라오겠죠. 그럼 옥상 부분에 이제 방수 관련된 부분이 아까 그 부분만의 문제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소 요소 하나하나 다 찾아보는데, 특히 이런 기물이 있었던 밑에 바닥 부분 이렇게 떠 있죠. 두 번째, 물이 샜던데 구멍, 이런 배수관하고 우수관 들어가 있는 부분에 어떤 틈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하고요. 에어컨, 실외기도 보면 이렇게 냉각수가 나오는데 여기도 마침 그 냉각수가 또 침투가 되죠. 비가 꼭 온다고만 누수가 생기는 게 아니라 실외기 요 냉각 관련된 물들 때문에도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쪽도 좀 보여드리는데 이런 부분도 중요합니다. 요 사이 여기 보이시죠? 요 배관하고 요 콘크리트 사이에 있는 이런 부분으로도 빗물이 많이 오면은 스면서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거기뿐만이 아니죠. 이런 바닥, 여기는 너무 심한 거예요. 급하게 뭐 하셨는데 여기도 굉장히 심한 상태고, 이런 틈 같은 경우도 배관 올라오는 사이 이런 틈으로 이제 스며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저는 벽돌이 있었던 아랫부분, 요 실외기 밑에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았다는 거는 물이 그만큼 고여 있어서 먼지가 쌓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차후에도 발생이 됩니다. 여기 관련된 부분도 그렇죠. 들떠서 그래서 나가는 부분에 항상 물이 침하되어 있거나 쌓여 있어서 지금 당장 문제가 없더라도 분명히 문제가 있을 거고요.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 천장의 문제가 아닌 건물 전체적인 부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외벽부터 꼼꼼하게 찾아봐야 됩니다.
주식회사 에이코는 그 옥상 상황과 고객분의 경제적 상황에 맞춰서 맞춤으로 옥상 누수 방지 시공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가능할까요?
건물마다 모아놓으신 어떤 자금이라든가 이런 시공을 하기 위해서 금액대가 좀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코는 소위 도막 방수라고 하는 우레탄 에폭시 방수부터 해서 시트 방수, 조금 더 중가, 중하가 정도 되는 좀 고급 방수, 복합 방수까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얼마면 된다기보다는 어떤 상황에 고객님한테 저희가 맞춰드릴 수 있는지, 고객 가능한 업체라는 거 꼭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곰팡이 문제니까 에이코는 곰팡이 문제까지 해결을 하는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뚫려 있었던 부분 있죠. 그 부분을 다시 마감 처리 이렇게 해드리고 나서 항균이라든가 공간 안에 있는 포자를 또 잡기 위해서 저희가 살균이나 기타 그런 처리까지도 깔끔하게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이제 또 발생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옥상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옥상 상태의 방수 상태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제가 포인트를 하나씩 딱딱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들뜬 데가 있는지, 두 번째 실외기 밑에서 이렇게 물이 새는데 그 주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하나 빗물이 나가는 이 우수관 이 안쪽에 어떤 뭐 이물질이 껴있는지, 또 입구에도 좀 그런 부분이 있는지, 우수관 자체로 물길을 막는 어떤 그런 기물들을 놓아 계시는지, 이것도 굉장히 체크 포인트고요. 저런 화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최대한 안 놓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밑에도 문제가 있는데 화분 때문에 가려져서 그런 문제되어 있는 부분을 못 보고 있는 데가 있는지, 또 이렇게 사이드 같은 데 이렇게 보시면 아까 보신 것처럼 이런 사이사이에 틈이 좀 남아 있는지, 그리고 물길은 명확하게 잡혀서 비가 올 때 잘 흘러 내려가는지까지도 좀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옥상이 깨끗하다고 또 안심하시면 안 돼요. 직접 올라가셔가지고 밟아보셔야 되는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런 우직우직 소리 나죠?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이런 소리가 났다는 건 이미 도막이 바닥하고 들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올라가서 한번 밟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이런 다세대 주택에 이렇게 이사 오시거나 또 이렇게 옥상 탑층 쪽에 꼭대기층에 이사 오시는 분들은 꼭 집 내부만 보실 게 아니라 옥상에 이렇게 올라오셔서 문제가 있는지 또는 어떤 상황이 있을 때 해결책이 발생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또 있는지를 꼭 보셔야 되고요. 특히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각자 세대에 사시는 주인이나 관련되신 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수 문제가 또 방수 문제가 생겼을 때 의견을 모아서 바로바로 처리하기가 참 힘들어요. 이 부분 꼭 짚고 넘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집에 문제가 생겼는데 어떡하지? 구독 누르면 되지. 나는 벌써 눌렀는데.